네, 반갑습니다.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가 역대급으로 폭락하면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을 하였습니다. 우리 국내 증시에서 서킷브레이커 발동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코로나 사태 이후로 사 년 오 개월 만에 발동을 하게 되었는데, 어, 저도 주식을 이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하였기 때문에 서킷 브레이커라는 내용을 이론으로만 접했었지 이렇게 실제로 직접 경험한 것은 처음입니다. 오늘 어느 정도 증시가 급락할 거라는 것은 예상을 하긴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서킷 브레이커를 경험하고 나니까 아, 좀 얼떨떨하기도 하고 주식시장의 무서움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소중하고도 신기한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주식시장 폭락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시장이 폭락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원래 계획에는 없었는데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서킷 브레이커에 대한 개념 설명과 도대체 왜 이렇게 시장이 폭락을 하는지에 대한 분석과 대응법에 대해서, 음, 생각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선 서킷 브레이커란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급등 또는 급락을 하게 될 경우에 주식 매매를 일시적으로 정지하는 제도입니다. 어, 일 단계는 종합주가 지수가 전날보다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한 상태에서 일 분간 지속될 경우에 발동을 하게 됩니다. 서킷브레이커 일 단계가 발동하게 되면 주식 거래가 이십 분 동안 중단되고 이후에 십 분간 단일가 매매로 거래가 재개됩니다. 어, 서킷브레이커 이 단계는 전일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게 되고 일 단계 발동 지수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이 단계 발동 시에도 일 단계와 마찬가지로 이십 분간 모든 거래가 중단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삼 단계 서킷 브레이커는 전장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고 이 단계 발동 지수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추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 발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발동 시점을 기준으로 장 마감까지 주식 거래가 종료하게 됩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선물 시장이 전날 대비 급격하게 변동하면서 사이드카가 먼저 발동을 하게 되고 이어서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이 되었습니다. 어, 사이드카란, 어, 코스피 시장에서 주식 선물 가격이 전일 종가 대비 오 퍼센트 이상 상승 혹은 하락하게 되면 주식시장이 오 분간 정지되는 것을 말합니다. 음, 이번 서킷브레이커 발동은 코스피는 역대 여섯 번째, 코스닥은 열 번째라고 합니다. 어, 과거 사이드카 발동 사례를 살펴보면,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한번 발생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 때 한번 발생을 하였고, 다음은 이천십일 년도 그리스 디폴트 사태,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 팬데믹 사태, 그리고 오늘, 어, 사이드카가 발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어, 열 종목을 제외하고 나머지 구백여 개 종목들이 모두 하락을 하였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개 종목을 제외하고 천육백 개의 종목들이 모두 하락을 하였습니다. 어, 코스피는 마이너스 팔 점 칠칠 퍼센트, 코스닥은 마이너스 십일 점 삼 퍼센트로 마감을 하면서 역대급 하락장이 나와주었습니다. 그러면 왜 시장이 이렇게 박살이 났을까 분석을 해보면, 어, 음, 우선 지난 일 일 미국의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에 따르면 매달 발표하는 칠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예상치를 크게 하회하였습니다. 작년 십일월 이후 최저치로 미국의 제조업황 전반에서는 경기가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감이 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칠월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로 예상치보다 크게 상회를 하였습니다. 어, 샴의 법칙이라고 해서 미국의 실업률이 최근 삼 개월 평균치가 지난 일 년 최저치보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이상 높으면 경기 침체에 접어들 확률이 높다고 판단하는 이론인데, 천구백오십 년부터 미국에서 발생한 열한 번의 경기 침체 중 천구백오십구 년 한 번을 제외한 나머지 열 번이 모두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는, 어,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는 우려감 때문에 저번 주 금요일까지 해서 최근에 강한 하락 추세를 보여주었고, 그 여파로 인해서 오늘 아시아 증시도 모두 강한 하락 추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엔달러 환율 추이를 살펴보면 많이 떨어졌는데, 금리가 낮은 엔화로 돈을 빌려서 미국 주식 등 해외 자산을 사는 것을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일본이 금리 인상을 하면서 엔화 강세가 나타났는데, 동시에 엔화로 투자한 자산 가치가 하락하게 될 경우에 저렴한 엔화로 사들였던 해외 자산을 되팔게 되는 것이죠. 어, 이처럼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 본격화되면서 패닉셀을 불러일으키고 글로벌 증시를 하락시킨다는, 어, 분석도 있습니다. 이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이 이번 주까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어, 많이 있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증시뿐만 아니라 아시아 증시도 모두 같이 하락을 하였는데 볼게요. 네, 보시면 특히, 어, 일본 증시 니케이 지수는 십이 점 사 퍼센트로 폭락을 하면서 사상 최대 하락폭을 기록을 하였고, 최근 비트코인도 팔천만 원 선이 무너지면서 한 주 만에 십팔 퍼센트 이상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오늘 장 마감 시에는 미국 선물지수도 마이너스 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음, 지금 밤 열두 시경인데 나스닥 종합지수를 보면 크게 갭 하락으로 시작하였지만, 어, 반등 중인 모습입니다.
어, 우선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음, 주봉으로 보시면, 어, 최근 오 주 연속, 어, 양봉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윗꼬리를 달면서 변곡점을 만들고 다시 하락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어, 최근 미국 시장이 꺾이면서 전저점 이천육백 선, 어, 이 자리까지 하락할 것이라고는 예상을 하였는데, 어, 오늘 그 라인을 이탈하면서 올해 초 지지 라인이었던, 어, 이천사백오십, 어, 이 라인도 이탈을 하였습니다. 어, 내일 반대 매매 여파로 인해서 지수가 한 번 더 빠졌다가 올라갈 가능성도 큰데, 음, 우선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강한 갭 하락으로 시작을 하였지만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서 흐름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강력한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반대 매매가 나올 경우에는 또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과거에 이천삼백 선, 어, 이 라인, 이 라인을 지지를 잘 받는지 확인을 하시고, 어, 이 반등 기회를 잘 활용하시면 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음, 좋은 기회로 활용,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현금을 보유하지 못하고 주식 비중이 높으신 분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현재로서는 매도보다는 그래도 좀 더 버텨야 하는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주식시장의 흐름이 좋지 않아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특히 오늘 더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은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다시 상승장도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모두 멘탈 잘 챙기시고 힘내셨으면 좋겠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배우면서 한층 더 성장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예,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